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읍 시민정원사들의 이 겨울철 그 가로수 옷 입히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매년 지금 올해가 이제 네 번째죠. 2019년도 됐으니까 이제 가로수를 옷을 입혀서 이제 겨울철 도시 미관을 향상시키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행사를 시민정원사에서 이제 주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약 한 40여 분 가까이 이제 오셨네요. 특히 이제 이번에는 이제 1기, 2기, 3기, 4기까지 같이 해서 이제 오셨습니다.
2인 1조로 짝꿍을 지으셔가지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맨 꼭 그 우리 저기 뜨개 옷에 맨 위에가 실이 달려 있을 거예요. 어떤 거는 단추나 뭐 이런 것도 달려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실이 달려 있는 것은 여기 바늘에다가 꿰서 위 아래로 그냥 쭉쭉쭉쭉 내려오셔가지고 밑에 매듭 딱 져주시면 돼요. 나중에 이제 2월 달에 저희가 이제 철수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그 실을 그냥 잘라버리기 때문에 큰 뭐 고민 없이 너무 안 예쁘게 꼬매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거 고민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숭덩숭덩 이렇게 바람이 안 날아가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예, 세부 이제 작업 그 요령을 듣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작업을 시작할 판입니다. 사실 그 다들 작품마다 나무가 지정돼 있어요. 그래서 그 나무에 맞도록 이렇게 맞춤형 형태로 제작된 것들이라 이제 우선 처음에 배치하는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하죠. 그랬더니 시민정원사들이 직접 만든 작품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한 좀 예쁘게, 그리고 아주 타이트하게 두 사람이나 이제 세 사람이 이제 한 조가 돼서 이제 그 엮어나가는 이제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 노동 강도는 그렇게 세지는 않고 스스로 이제 정읍을 아름답게 하는 이제 그런 그 선행이기 때문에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한 땀 한 땀 이렇게 엮어나가는 모습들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예, 이제 여기는 이제 정읍 연지 아트홀이에요. 그 주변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정읍 사람들이 좀 많이 지나다니는 그런 공간이라 겨울철에 아주 삭막한 그 나무 밑둥만 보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색동으로 옷을 입은 모습들을 보면 훨씬 더 도시도 아름답지만 보는 사람도 이제 즐겁죠. 예, 나무가 좀 이제 이 굴곡이 있거나 이런 것들은 그만큼 좀 더 어렵죠.
야, 이 나무에 옷 입히고 있네. 이게 지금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
정읍 시민 정원사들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지금 올해 처음으로 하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올해 4년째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신났습니다. 지금 이제 키가 낮은 것들은 이제 더 높여서 의자 놓고 이제 올라가서 이제 하나하나 해야 되겠죠. 이제 연지아트홀 이제 다 입었습니다. 예뻐졌나요? 예, 그리고 부지런히 이제 그 수성 삼거리 쪽으로 옮겨서 이제 두 번째 작업을 이제 시작할 차입니다.
아, 지금 두 분 뭐 하는 거예요?
아, 겨울에 추운 게 따뜻하게 또 보이고 또 입으라고요.
아, 나무 옷 입혀주는구나.
예.
아, 예쁘고 따뜻하고.
예.
참.
저 나무, 잎은 나무는 웃고 있잖아요.
아, 그러구나.
예.
아주 즐거워 보이죠?
에? 나무 옷 입혀주고 있어요? 나무 추울까요? 따뜻할까요? 따뜻해요. 예쁘기도 하죠?
효주가 오늘 최연소 참여자입니다. 이게 사람이 많아서 나무 개체수가 좀 되는데 푸덕푸덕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좀 지저분한 쓰레기도 좀 주웠죠.
지금 뭐 하세요?
아, 나무 옷 입히기 합니다.
아, 나무 옷 입히고 있어요?
예.
거의 예술가 분들이신 것 같아요. 예술적으로 옷을 입히고 계시네.
아, 그렇게 잘 어울립니까?
예. 이쁘게 해주세요.
예.
이런 가로 작품이라 이게 이제 수평이 안 맞으면 좀 보기 안 좋겠죠. 하나하나 봐가면서 특히 이제 동선이 어디냐에 따라서 얼굴들이 있어요. 이런 이제 그 작품들도 그래서 얼굴이 이제 길 쪽에 보여지도록 처음에 이제 이 자리를 잡았죠. 이게 이제 수성사과로도 마쳤는데 이게 시작 전이고 이게 시작 이제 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어떻게 좀 달라졌나요? 좀 아랫부분이. 그리고 이제 정읍사 공원으로 이제 오늘이 세 번째 지역인데 일로 이제 옮겨서 또 작업을 했습니다. 이 정읍사 공원도 워낙 공원이 넓어서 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공간이라 왼쪽에 이제 한 30여 그루 이렇게 선정을 해서 이제 하나하나 여기 나무도 종류가 몇 가지 있어서 배롱나무도 있고 그런 벚나무도 있고 또 소나무나 이제 전나무 이런 것들이 있어서 또 나무의 굴곡진 것들도 있고 이 모양대로 이 작품을 맞춰서 이제 옷을 입히게 됩니다.
야, 이건 완전히 나무 맞춤형이네.
네, 완전 맞춤형이에요.
네, 맞춤 옷이에요.
예, 야, 이것도 어떻게 이런 발상을 다 했대?
얘가 안 컸나? 옷이 아직 안 적어요. 3년 입혔는데도.
아, 이거 작가는 누구예요?
저예요.
김현숙.
아, 김현숙 작가예요?
네.
아, 현숙쌤.
아, 네.
오늘 이렇게 옷 입히기 행사에 지금 총괄했다면서요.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으로서. 어떻게 좀,
아, 일만 팀장입니다. 잘 못해요.
무리만 팀장이에요?
네네.
겸손하시기도 하시네.
네.
좀 어떻게 힘들었던 건 있었어요?
아, 힘들기도 했지만 보람도 있고, 뭐 항상 이렇게 일을 하면 즐겁습니다. 행복하고요.
뭐 즐겁고, 그러니까 힘든 것보다는 즐거운 게 많았군요.
네. 네네네.
속 쓰이는 사람 없었어요?
속썩이는 사람 있지만 비밀이에요.
뭐, 한정이라든지, 뭐, 경숙이라든지. <laughs> 어?
<laughs> 있지만 비밀이지만 안 해요.
아, 이점 비밀입니까?
전부 다 함께 참여 잘 해주시고 너무 즐겁게 해주셨어요.
예, 예. 특히 오늘 후배님들이 같이 하니까 훨씬 보기도 좋네요.
네네. 그래서 더 보람되고 정말 보람차고 좋구만요.
예. 그죠? 예, 예.
네.
그래요. 아름다운 정읍을 위해서 파이팅입니다.
네, 화이팅이요.
아, 참 보기 좋습니다.
네.
그래요. 오늘 우현숙 매니저님 가족이 아주 그냥 열일하는군요. 내 가족이 나와서 하루 종일 아주 즐겁게 임하고 있습니다. 보기 좋죠. 이렇게 이제 혼자서도 잘하시네요. 대개 이제 두 분이 한 개 조가 돼서 나무 하나씩 잡아서 대개 한 10분 한 나무에 이렇게 좀 늦게 와가지고 이제 열심히 일하는 이제 이런 분도 계십니다. 사진도 찍죠. 이제 배롱나무인데 이제 세 가닥으로 뻗었는데 이제 세 사람이 이제 하나씩. 그래서 이제 다 마쳤습니다. 다들 이제 기념 촬영을 하는데 다들 행복해 보이죠?
어떻게 오늘 재밌었어요? 네. 얼굴 표정인데 그냥 아주 그냥 나무나무 하네 그냥. 예?
사실 그 시작 전에 이렇게 철저한 준비, 카톡 소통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 가로수들이 예쁜 겨울을 맞을 것 같습니다.